야, 김문기를 빼냐, 유흥비를 유, 어,
섬유도 있다는 거잖아.
유성원 아니 아니
유흥부를 빼냐 가지고 싸우지 말고 그냥 사육신 하지 말고 사칠신 하면 어떤가?
아니 원래 대, 그, 그 교과서에서 배우는 사육신에는 박팽년, 성삼문, 유응부, 이개, 하위지, 유성원까지예요.
유흥부가 있지.
김문기는 없어.
어우, 그거 외우고 있어?
당연하지.
공무원 시험 봤어.
어우, 그래?
그러니까 왜 육에다가 꼭 고정을 봐가지고
내가 명색이 행시 공부 좀 했던 사람이야.
어우, 야.
<laughs> 행시 공부했다.
그러니까 알지.
등급 달라고?
아, 이제야.
예.
근데 실상 죽은 사람은 더 많고 훨씬 많고.
사육신은 저기 저기까지 유성원까지.
그냥 그 그냥 자기들끼리 그냥 정한 건데 김문기는 저기 김재규가 김재규가 김문기를 넣으라고 압박을 넣었어.
아마 거기 지금 상태면 가.
왜 왜? 아, 자기 김씨라고?
아,
김영 김씨거든.
어, 그래?
맞다.
아니면 그 노량진 노량진 쪽으로 와서 만나는 게 낫지 않을까? 그렇게 그 가 있어서 혼자 있으면 뭐야?
그랬다고?
김재규의 명령에 따라서 김문기가 들어갔다 이거지?
근데 많이 압박을 넣었었지.
준열이 엄마.
같은 김씨라고?
진이 형님하고 올대상 갈 때 저랑 생일이 아.
어. 저기 선생이 김윤기 아니야?
<laughs> 김윤기.
준열이 엄마.
<laughs>
근데 그게 애들이 쓰는 거잖아요.
그거 왜 이렇게 아, 기어 네
기어 기어오르라고.
기어오르라고.
발로 오르라고?
그러니까 거기가 이제 걷기 힘들 힘들 해놓은 거예요.
어려운 곳이다.
저기
아,
거, 어, 아, 그게 만동 화양
만동묘에 가도 계단이 높.
경복궁도 그래.
화양계곡에 만동묘 올라가 보면 완전히 그냥 뭐 두 발로 걷기 힘들어.
경복궁 모든
아니, 그러니까 옛날 사람들이 훨씬 더 잘했을 텐데.
<laughs>
그러니까 이런 데 올라오려면
그래가지고 한 발로 올라오기가 힘들 텐데.
아무것도 없고 진짜 엄숙해지네.
어디 두 발로 서서 와. <laughs>
아, 그렇구나.
야.
성삼문의 이름이 재밌잖아요, 그죠?
하늘에 세 번 물어봤다.
하늘에서 세 번을 물어봤다고 해가지고 나왔냐 해가지고 세 번 물었다 해서 삼문이야.
나 나왔느냐, 나왔느냐, 나왔느냐 해서 세 번 물었다고 성삼문이야. 근데 나 근데 그것도 아닌 것 같아. 동생 다 섞어 돌리기야.
아,
성삼빙, 성삼보 섞어 돌리기야.
아.
왜 여기 이름을 안 적혀 있어?
이 써있.
있겠지. 흐릿해서 우리가.
아, 저거 여, 열어야지, 열어야 제사 지낼 때 열어야지 위패를.
아, 저 이제
그 위패 함이잖아.
근데 저기 어쨌건 어쨌건 역적 무덤이 있기 때문에 여기 무덤 가면은 이름이 없어요.
검은 함을 열어야지 이름이.
여기에는 우리 쪽에서는 조상이 없는데 형은 조상이 여기 있다라는 거 아니야. 김문기.
호멸의
형, 형, 김문기 자손 왔다 갔다 한다고 적어놨는데
그래도 위패를 여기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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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김진?
그래?
어.
아우, 씨, 뭐야, 이거.
어.
네? 김진, 김영김 씨 자녀가 김문기 자손.
아, 김영김 씨,
그래가지고 재밌는 얘기도 많아. 이게 박팽년도 이게 성조김을 해가지고 가지고 갔는데 박평년 집안의 종놈이 지새끼하고 바꾼 거야. 그래가지고 그, 아, 그 <laughs> 종아들이 대신 죽고 그, 어, 그 박평년 손자는 빼돌려가지고 나중에 어른이 된다면 네가 <laughs> 네, 네 아버지가 역적
어.
근데 거, 거기에 또 이제 야사가
<laughs> 박평년 또 뭐 어.
응.
붙으면은 세조의 딸내미가 있었는데 이 딸내미가 되게 이제 반항적이었던 거예요.
예, 예.
아버지 막 욕하고 그런 거야.
어, 어.
그러니까 세조가 죽이려고 하니까 그 엄마가 보물을 주고 내보내.
세조, 세조의 딸이.
응.
근데 이 사람은 이제 그 몰래 어디 숨어 사는데 만난 게
예.
박평년이야.
박평년의 아들, 그 아들이었다. 이제 그, 그런, 그게 그런 전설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세, 세조의 딸.
어.
세조의 딸.
음,
드라마, 아, 드라마.
드라마, 드라마로 재밌겠다.
그 아마 드라마에 나왔을 거예요.
음, 음,
네, 나왔을 거야.
충분한 드라마 소재가 되지.
근데 이건 뭐 정사는 아니고 야사인데.
음. <laughs> 야사.
야사지 다. 아, 야사가
드라마는 항상 야사야.
<laughs>
재밌어.
박팽년은 그러니까 이를테면은
야,
예, 예,
그 고문 받을 때 이제 세조가 이제 불러가지고 얘기하기를 너희 새끼 네가 충청도 감사할 때 나한테
예, 예.
정말 그랬어?
어 거의 그 정도 했지.
네,
<laughs> 거의 너 나한테 신하 신자, 신, 신자 안 썼니 장계에.
음, 음, 오, 오,
근데 보시오 다시 보시오.
처음에는 엉성했지만 말을 보완 보완 보완
그 신자는 신자가 아니고 클 거자일 거예요.
어,
그러니까 비슷하니까
하다 보니까
나 어디서 들은 것 같아.
어 신자를 안 쓰고 클 거를 썼다는 거지.
한번 읽은 것 같아. 응, 응,
그런 말도 있고.
소심한 거였네.
아니 그, 그, 그 당시에 이제 그 나이 그거였고 항상 유명한 거는 이제 그 이 담금질을 하는데 불을 인두를 지지는데 그때 유명한 얘기가 그, 야 세조를 보고 하는 얘기가 쇠가 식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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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laughs> 더, 더 달고 오너라.
<laughs> 어, 그래, 맞아, 맞아. 그, <laughs> 아,
하여간 좀 지독한 사람들이었지. 근데 단종이 그 음모를 알았냐 몰랐냐. 알았다는 게 정설이에요.
아, 알았다는 게
단,
음,
정설이에요?
단종이 칼을 내려주거든 그 외삼촌한테.
음, 음,
그러니까 다, 그때 이제 세조는 더 단종을 더 둘 수는 없는 거야.
아, 그렇네.
그렇지.
응.
응, 자기로서는.
어. 그래가지고 영월로 내, 내보냈는데 또 계속 역모하려니까 뭐 어떻게 상황이 됐지.
응, 응. 결론을 본 거지. 사육신 선생님의 위패가, 음, 선생님.
어, 그거 맞아, 맞아. 그, 그거는 뭐야, 정몽주하고의 얘기가 그거고 <laughs> 두 개가 비슷한 얘기야.
어. 여기 여기 이거 이몽이 죽고 죽은 정말
정몽주.
아, <laughs>
묘지가 있을 텐데.
묘지.
요즘 이쪽에 좀 이따
음,
아, 묘가 있어요? 네.
내려가면서 보고 지금은 이쪽으로 가서
이거를 이제 처음 수습한 게 김시습.
음. 사, 생육신.
생육신은 김시습, 뭐 남효온, 뭐 조희연 사람들이 있는데 그 기준이란 게 결국은 누가 뒤에 산, 내 사람이
응.
뒤에 누가 역사책에 쓰느냐에 따라서 달라져요.
그냥 정황은 다 달라.
그래서
맞아.
죽은 사람 훨씬 더 많고 죽은 사람들은.
그치, 그치.
자, 이쪽으로 이쪽으로요. 왼쪽으로 이쪽으로. 저긴 나중에 하겠습니다. 저기 사육신 면은 나중에 내려.
음.
어?
불꽃 축제 할 때 일로 보러 온다.
재밌게 봤는데.
명당이네.
와, 사람 아예 포기해야 돼. 사람 많아가지고 미어 터져가지고.
그러니까 여기 우리 그, 그 전날 와서 있어요.
<laughs> 전날 와서 텐트 치고 있어야 돼.
야, 이거 폭격할 때 찍은 건가?
그러네. 폭격하는 순간.
새남터가
순간을 찍었네요.
새남터가 용산이니까 새남터가 저 아파트 건너 앞쪽이에요. 예.
한강 공원선.
새남터, 새남터 위.
어. 아니 처형당이 거기 있는데 거기서 시신을 수습해가지고 시신수습이 여기 어,
어, 설명해 주세요. 저기 무, 무, 무슨 무덤입니까?
사육신 무덤입니다.
왜 한 개밖에 안 보여요?
아, 우리 하나만 보이고 세,
뒤에는 여러 개 있어요.
아, 저쪽에도 있나?
일곱 개나 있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허묘까지.
근데 거기까지 우리 못 들어가요?
지금 잘못
저기 속에?
아, 근데 저기다가 이름을 안 하고 그냥 그렇게 써놨네, 아직까지도.
들어와서 돌릴게. 음.
왜 지금쯤이면 이제 이름 써주도록 하지 않나?
이게 사육신하고
그냥 뭐 하시는 게 하시니까 뭐 하위지 묘게 묘, 묘 거고,
예.
하신 하위지. 아 이게
어, 성씨 그러면 성삼문 뭐.
저거 해주고도 다행이지. 어차피 조선 왕조가 다 세조의 후손들인데.
예.
아니 완전 사실 그것 때문에 말이 많았어요.
아니,
선, 선조 때만 해도 누가 그렇게 얘기해요. 성삼문 충정을 얘기했다가 죽을 뻔해. 선조한테. 뭐?
어,
충성 그래가지고.
그 이후에 복권되지 않았어?
아니 그러니까 그 뒤에 그
복권은 됐지만
됐지만.
뒤에는 이제는 더 튼튼해진 다음에는 괜찮은데 선조 때만 해도 네가 지금 세조 할아버지가 그럼 역적이냐?
응.
얘기하고 죽을 뻔할 만큼 되게 좀 민감한.
음.
하지만 또 세월 흐른 다음에는 야 그렇게 충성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또 임금들은.
아저씨들이 터지니까 막 올라갔어.
조몽도 비슷한 거죠. 조몽도 비슷한 거죠.
나중에 열었어요.
조몽도 이제 역적했다가.
묘 하위지
하시며. 안녕하세요. 얼마나 절개를 지키시느라고 힘드셨습니까?
여기 잎이 약간 꽃이 있었던 것처럼.
어, 꽃이네.
성씨묘 여기 성삼문
아, 성심이요.
유씨묘 유성어
성시묘.
이거 이정원인가?
이 유인구는 유자가 그 유자가 아니고
유시묘는,
자손이 없잖아.
유시, 유시묘는 유응부야? 맞아?
네.
유응부. 이렇게 무덤을 돌아보는 건 이번이 처음인 것 같아요.
아, 네, 네.
한 칠층 남아 있었지만
지난번에 거기 갔을 때 그거 했었는데, 저 위에.
어디?
아, 그때 안 계셨나? 계셨는데?
어, 뭐, 언제죠?
거기 우리 그 무슨 마을이지? 그 한강 보이던데. 예, 전에 해- 캠핑 갔다 오다가.
아, 아, 석실서원?
예. 어, 그지, 석실서원.
그래서 유일하게 이 중에 후손이 있는 사람이 박팽년이라니까.
음,
아까 얘기했지만 박팽년의 그 머슴이 지 자식하고 바꿔가지고 지 자식을 죽이고 박팽년 자식을 살려줘가지고.
아, 그거는 사실일 거예요.
어머.
그래서 뭐 그 썰이 있는 거 있어요.
아니 근데 그렇다면 이제는 어쨌든 이거를 묘를
음.
세상에. 아니, 아까 저기 유시묘 있었는데 또 있어요.
그 류하고 이거는 유고 또 있어.
그치, 저거는 버들류고, 응.
성우는 문화 유씨고 이 사람은 다른 그
응.
기, 기계 유씨겠지.
고,
기계 유씨.
어.
기계인가 고흥이가 어딘 딴 유씨예요.
그러니까 아까, 조금 아까 이 사람이 말한 거,
이, 여기가
성이 달라.
박팽년 하인이 자기 아들을 대신 주고 박팽년의 아들을
박치묘, 이게 이제 박팽년의 묘다 말이야. 그런데 여기 하나에
근데 그건
살렸다고요?
김씨묘가 생겼어.
뭐 아니 있는 거지. 그, 그건 저 그런 그런 얘기가 있긴 있어요.
김씨. 그래서 일곱 개가 제일 좋아.
어. 박씨묘는 박팽년?
기분이 제일 좋아. 허묘야, 허묘.
김문기야 새로 새로 지었거든 그거는.
허묘, 다 허묘.
<laughs>
아니, 이거 아까 네 개인가가 없고 세 개가 묘가 있어. 그렇고 나머지는 그냥 묘만 만들 허묘, 허묘.
이거 봐봐, 이미 저거잖아.
그러니까 이때 그렇지, 그렇지.
이건 최근에 만든 거잖아, 벌써 묘, 묘비가.
그래서
<laughs> 어.
음, 음.
형, 그래도 조상한테 술 한잔 따라줘야 하는 거 아니야?
소연이 쓸고 간
어?
어디 김씨인지 확인했어?
세월의 흔적이 없어.
김문기 어디?
조, 조상이라고.
어, 어깨가 좀 올라간 것 같아.
어.
<laughs> 어깨가 올라갔어, 지금. 조상의 묘 앞에 와서.
그래서 그 당시 유성산치가 행세했었어요.
<laughs>
유신 말년에 김재기가 동기가 이제 유성산이 그래가지고.
여기서 내가
예.
진짜 놓친 건가?
음.
원래
어.
아니 근데 아니 묘가 있었나 봐.
이랬을까요?
저기 보니까 저 손유석도 그냥 있고
겨울선 참 아름답죠?
아마 여기 있는 걸 옮겨가면서 그냥 파묘를 하면서 그냥
음. 각자 상상하도록.
아 이거 나가는데 없는 것 같아.
써. 바로 이 뒤에 사육신 묘가 있는 거구나. 뭐라고 써 있습니까? 왜 이제 왔니?
전, 전, 전사라고 해요.
그렇게 써 있어?
저기에서.
전서체?
예. 그래서 유, 유명조선, 명에 속한 조선이라는 거지, 이제.
아,
어, 또, 또 읽어봐.
원,
아 저게 전서체구나.
읽어봐요. 김수한무 거북이 이렇게 쓰잖아요.
니네 왜 이제 왔니?
어?
<laughs>
아이고, 뭐, 유,
유명조선 국육신 묘?
어? 육신유비? 신덕인가? 유명조선국 육신유비명.
유한사,
아니, 우리가 여행 가면 둘이서 이러고 있어. <laughs> 여행 가면.
유명조선
태종 백대 태학사
이거 누가 쓴 거야?
글씨 참 못 썼다, 그치?
조관빈 찬.
일본 애들 쓴 거 아니야?
참 못 썼어.
글씨 못 썼다고? 아,
아이고, 이게, 이, 이 글씨가 안진경체네.
안진경체야?
어, 집, 강, 안진경 서 해가지고, 안진경체를 모아가지고, 집자를 해가지고,
안진경서, 안진경서 썼던 얘기야?
어.
태종 백 태학사 조관빈이라는 사람이 이 그 찬, 어, 글을 쓰고
조관빈 찬.
찬했어.
언, 언, 언제적에 쓴 거예요,
음.
그래서
이건?
태종 때.
태종 때?
아닌데?
태종 때는 아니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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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종이네. 대종. 태종이 아니고 대종 백.
대전.
대종은 누구야?
대종이 없어. 대종이 누구요?
아니, 너무 웃기잖아.
연호가 없어?
유명 조선국,
응, 응, 응,
연호가 없어요?
조선국 육신
황정묘인
응. 명나라에 속해, 속해 있는 거야.
묘비명이잖아요.
우리나라는.
어.
정신적인 체계가. <laughs> 체제가.
조선국
유명 조선국 여기 계속 이어지네.
조선 유명 조선 국육 조선국
그 정서가.
옆으로?
육신. 근데 문제는 글씨가
어.
응.
그렇네.
어, 임인년이니까 이거는 뭐 한 십팔 세기쯤 와가지고 십팔 세기
아니요. 저기요. 뭐라, 뭐라고?
한 십팔 세기쯤 와가지고 그 쓴 거라고
어.
그러니까
세는 거라.
왜, 왜 그렇게 늦게 썼어?
명, 명, 그, 왜냐면은, 그러니까, 그, 그러니까, 이 사육신하고 완전 인정하고 국가적으로 공인한 거는 뒤니까.
인, 인, 인 그러니까, 응.
그리고 저기 숭정이 세 번째라는 거는 숭정이라는 연호를 계속 쓰거든.
응.
망한 데 계속 써.
망한 뒤에도 세웠어.
어, 어, 어.
그러니까 제 망한 어,
그러니까 세 번째 맞는 임인년이야. 그럼 거의 백팔십 년 뒤니까 숭정제가 십칠 세기 사람이거든.
응, 세 번째 만 했으니까 임인년.
음,
그러니까 거의 한 십팔
음.
십팔 세기 말 십구 세기 이게
세기 말.
정조 때 세운 거라고 돼 있는데 저 밑에 보면은
음.
응?
저 정조 때 세운 비라고 신도비.
그러니까 완전히 인정한 후에 이걸 세웠다.
그렇지.
아, 저 밑에 가면 설명이 있는데 아까 신도비를 정조
자기야, 완전히 인정한 후에 이걸 세웠다?
그렇지.
때 세웠다고 돼 있어.
그전에는 함부로 사육신에 대해서 괜히 논쟁을 삼았다가 역모로 몰릴 수가 있어.
응, 응.
그럴 때는 사람들이 움찔하고 가만히 있지. 그리고 어, 이제 얘기를 해도 후환이 안 닥칠 때.
그렇지. 완전히 국가에서 공인된 이후에 신도비까지 세운 이후에는 괜찮다. 응. <laughs>
그 명이 망한 뒤에도 우리 계속 흥을 쓰고 쓰고
못하듯이. 어,
그러니까는 이 신도비를 세웠을
한 번 돌면은
누가 봐도 이 사육신은 충신이었다고 하는 것이 공증이 되고 여기에 대해서 그 딴 사기 딴 얘기 안 나올 때
어, 어. 사, 그러면은 그것이, 그것이 사건 이후 백팔십 년 후잖아.
사건 이후 백팔십 년이 아니고 숭정 명나라의 마지막 황제가 죽고 나서 조선은 청의 지배를 받으면서 저렇게 계속 청에 대한 걸 거부를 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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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가지고 유명조선국, 우리나 청나라 시대에도 우리는 명에 속한 조선국이고 제조지원이 그렇게 뿌리 깊었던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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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숭정 마지막 연호를
음,
계속 써요.
시대가 지나도 한 번 돌고 두 번 돌고 세 번 돌고 계속
음. 그 돈다는 거는 갑자가 돈다는 거야?
어 갑자기 육십 년씩 돌아가지고 이쪽으로 가요.
응, 육십 갑자 도는 거지?
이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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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서 저쪽으로
일로 내려가 내려가.
계속 돌고 싶어?
내려가요. 어? 아니야.
어떤 될걸?
어.
자,
그러니까
천구백오십오 년 육각에 사육신비를 세웠다 써있네. 오십오 년.
아, 육각의 사육신비는 아까 우리 안 간 이쪽이고,
아, 천,
아, 그래요? 그럼 저거는 신도비야, 신도비.
어, 어, 어.
저건 신도비.
그럼 저거는 정조 육 년이잖아.
정조 육 년이야.
정조 때, 음, 정조 육 년에 신도비를 세웠다.
정조 육 년에 천칠백팔십이니까 십팔 세기 말에 세우는 거지. 그러니까
그 원래 저 양반이
음,
가다가 또 먹자. 나.
천육백이십 년 사람이니까 숭정제가.
어.
음,
나는 집에서 먹으니까
세 시 지난다면 뭐 되는 거 아니야?
그, 그래서 연, 연대 계산이 복잡해져.
음,
그 숭, 그냥 숭정이 있고 숭정 두 번째 돌리는 게 있고 숭정 여기 보니까 숭정 세 번째 돌리는 거예요.
음. 세, 숭정 세 번째가 있고, 음, 그러네.
그러니까 어,
아, 진우 형이 다시 배가 아직 안 꺼졌다고 나중에 먹자.
우리 저기 진이 형은 약간 독재자니까 감안해야 돼. 독재에 치하에서 우리는 일 년을 보내야 돼. 드론 비행 금지 구역이네.
좀 더 더 얘기가 더 깊었을 텐데. <laughs>
아, 왜 우리 여기 형민님 있으니까.
근데 여기 지대 자체가 좀 습하다, 그죠? 이게 언덕인데도 햇빛이 잘 안 들고.
음.
음. 그러니까 그때도 와보니까 서쪽이더라고.
다른 생각해도 그러니까
아니 저쪽에서 저쪽은 아니 동서남북 다 있어.
다 있겠지, 있겠지.
한강 보는 건 북쪽이고 어.
응. 근데 이제, 음, 건물에 가리고 뭐 이래가지고.
근데 하여튼 아늑한 맛은 없네 이게.
여기에 저기 수락산 밑에 노강서원이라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곤장 맞고 귀양 가다가 그 박세태의 후손이 죽, 죽은 거야. 그래서 그 사람 아, 박세태의 손자일 거야 아마. 그래가지고 노량진 죽은 장소에다가 서원을 세웠는데 노량진 강가에 세우니까 노강서원이지.
음.
그런데 이제 <laughs> 그러니까 이제 서원을 폐하고 그쪽으로 옮겨버린 거야.
<laughs> 노량진 강가니까 노강. <laughs> 어, 어,
그래가지고 수락산 밑에 의정부 장락동인가 했던 그, 그 거기에 보면은 노강서원이라고 있는데 여기 노, 노량진에 있었지만 옮겨왔다고 기록에
어, 어.
그래서
남겨놨어요.
아, 근데 재밌다. 노강서원, 노량진 강가에 노, 노강서원.
엘에이 레이커스네. 사막지대
<laughs>
<laughs>
연못이 없는데 저쪽 구단 사는 바람에 엘에이 레이커스가.
음.
자, 여기서 화면을 끄겠어요.